발표 자료에 보니까 제가 그 부분이 가장 좀 인상 깊었는데, 이 다 개론을 가르치지 않느냐, 건축학 개론, 정치학 개론. 근데 이게 사람학 개론을 가르쳐야 된다. 그거 써놓은 게 있으시더라고요. 이 사람학 개론에서는 <clears throat> 가장 기본적으로 뭘 가르쳐야 되는 겁니까?
항상 강의를 다니면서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하는데요. 저는 관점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. 강아지, 그러니까 고양이와 쥐도 서로의 관점으로 서로를 바라보면 포식자와 아니면 이렇게 천적으로 이렇게 딱 구분이 되는 것처럼 인간 세상에 있는 사람도 각각의 역할이나 또 주어진 환경이 다른데 그 부분에 대해 상대의 관점을 보지 않고서 자신만의 생각으로 서로 소통하려고 하고 강압하려고 하기 때문에 모든 사회적 갈등이 비롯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게 단지 장애뿐만 아니라 성별 갈등, 또 세대 갈등, 인종 갈등, 종교 갈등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된다고 생각해서 저는 관점을 가장 중요하게 가르쳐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 장애에 대한 관점도 장애우를 대하는 관점도 마치 뭐 남녀가 다르고 이렇게 뭐 국적이 다르고 그러듯이 그냥 서로의 다름을 그 사람 편에서 이해하고 인식하고 이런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
네.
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서로에 대한 어려운 부분들을 짧게라도 공감해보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다면 그 시간 이후에 세상은 이전과 전혀 다른 삶이 됩니다.
네. 네.
그래서 그런 관점들을 좀 더 다양화시키고 객관화시키고 좀 더 상호 배려의 차원으로 바꿔가는 그런 노력을 통해서 사람학개론을 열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